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 복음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믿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를 범했는데 모든 사람들이 죄의 후손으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자신을 죄인이라고 인정하기는 쉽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다음에 네 가지 사실을 여러분과 무관하지 않다면 죄인임을 시인해야 합니다. 첫째로, 두려움은 죄의 결과입니다. 여러분에게 두려움이 있다면 여러분 역시 죄인입니다. 둘째로, 미워하는 것도 죄의 결과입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면 여러분들 역시 죄인입니다. 셋째로, 고통도 죄의 결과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고통이 있다면 여러분들 역시 죄인입니다. 넷째로, 죽음도 죄의 결과입니다. 우리 모두 죽음을 맞이해야 하므로 우리 모두 역시 죄인입니다. 그러나 죄인은 두려움과 고통과 죄 가운데 살다가 죽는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죽은 후엔 반드시 심판을 받아 지옥에 던져져야 합니다. 지옥이 어떤 곳이냐면 성경은 지옥이 보통 영원한 곳으로 한 번 들어가면 결코 나올 수 없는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하고 죽은 후엔 심판을 받아 지옥에 던져져 영원한 고통을 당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의 운명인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죄 문제를 해결받아야 합니다. 죄의 시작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 문제를 해결받으려면 누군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아담의 후손으로 남자의 후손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대신하여 죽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남자의 후손으로 오시지 않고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이 세상의 의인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믿음으로 죄 사함 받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으로다가 나를 적으로 뭐라 하시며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주고서 주와 함께 길에 살리. 눈물 골짜기 걸어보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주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안심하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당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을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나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구름이 커 고난 나의 몫 쉴 곳 없어도.